오늘이 9월 19일이네요. 고추는 제가 뽑았습니다. 탄저가 한두 개씩 보여가지고요. 이제 수확할 거 다 수확했습니다. 그대로 놔두면 탄저가 다 번지면 수확할 게 아예 없거든요. 여기는 제가 열무 씨앗 뿌릴 겁니다. 상추는 옆에 뭐 엄청 잘 자라고 있고요. 땡초 고추는 뭐 탄저가 별로 안 와가지고 그대로 키우고요. 제가 풀은 다 뽑았는데 풀은 안 버립니다. 풀은 퇴비로 다 활용합니다. 지금 열무 씨앗 뿌리면요, 거의 10월 말쯤 되면 먹을 수 있습니다. 열무는 땅 있죠. 땅을 굉장히 좀 부드럽게 깊이 매주는 게 좋아요. 여기 그나마 이거 고추 두둑한 자리이기 때문에 땅은 잘 매집니다. 땅이 지금 좀 꼽꼽하거든요. 비가 와가지고요. 지금 이 상태에서 뿌리면은 씨앗이 발화가 잘 안 돼요. 요거 이제 제가 오늘 아침에 일찍 요거 매고요. 그러면은 낮에 오늘 비가 안 잡혔더라고요. 그러면 땅이 이게 좀 마르거든요. 마르면은 저녁에 오후에 제가 보고 땅 마르면 씨앗 뿌릴 겁니다. 깊이 매줄수록 좋아요. 깊이 매주면은 열무가 빠른 속도로 잘 자랍니다. 빠른 속도로. 땅이 이렇게 부실부실해야 됩니다. 이렇게 부실부실해야지 열무가 벌레 먹는 속도보다 자라는 속도가 더 빨라요. 가을 열무는 아무래도 봄에 씨앗 뿌리는 것보다 자라는 속도가 좀 늦어요. 지금이 오늘 9월 20일이 다 됐네요. 오늘 19일입니다. 근데 요거는 10월 말쯤 되면 먹을 수 있거든요. 그럼 한 번 정도만 좀 작을 때 있죠. 씨앗 뿌려 가지고 한 열흘에서 보름 사이 좀 작을 때 한 번 정도만 농약 뿌리면 돼요. 그러면은 그 정도는 뭐 작기 때문에 충분히 먹어도 괜찮아요. 한 달 한 10일 정도, 한 40일 정도 하면은 충분히 먹거든요. 뭐 더 크게 키우려고 하면요, 45일 키워도 되고요. 씨앗을 뿌리시고요. 뿌리시고 물을 한 번만 딱 주면 돼요. 발아될 때까지 물을 넉넉하게 한 번만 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씨앗이 발아될 때까지 물을 거의 안 줘도 돼요. 만약에 비가 한 번도 안 오면 씨앗을 뿌리고요. 한 4, 5일 정도 있다가 물을 한 번 정도 듬뿍 주면 됩니다. 한 5일까지는 좀 길고요. 땅이 한 3, 4일 되면요, 비가 전혀 안 오면 한 번 정도 또 물을 듬뿍 뿌려주면 그 다음부터는 발할 때까지 물 안 줘도 됩니다. 지금 호미를 제가 굉장히 깊이 맸거든요. 이 깊이 매주면 왜 이렇게 매냐면요, 땅속에 영양분이 골고루 있거든요. 미량원소 종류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주면 골고루 섞입니다. 골고루 섞이니까 작물이 열무가 잘 큽니다. 그리고 또 배수도 좀 잘 되게 하는 효과도 있고요. 그리고 보들보들 하니까 뿌리 활착이 아주 잘 되죠. 여러 가지 효과가 좋죠. 이렇게 대충 대충 조금만 매가지고 씨앗을 뿌려도 됩니다. 그래도 발화는 잘 돼요. 근데 대충 조금만 매는 것보다는 이렇게 깊이 있죠. 해주면은 훨씬 더 자라는 속도가 빠릅니다. 한 10일 정도 이상은 빠르게 자랍니다. 요 자리가 또 제가 고추를 농사했는 자리이기 때문에 고추 뿌리들도 막 있거든요. 그래서 그래도 한 번씩 해주면 훨씬 좋습니다.
열무김치 또 담아놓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이제 아직까지 김장 담으려고 하면 뭐 11월 말이나 12월 달 돼야 되니까 그 사이에 열무에 한번 심어 가지고요. 씨앗 뿌려 가지고 10월 말이나 11월 초에 또 열무김치 한번 담아놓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 밭을 만들고 있습니다. 밭 만드는 건 아주 쉬워요. 지금 홈해 가지고요. 나중에 이거 손만 해보면 슬슬 손으로 있죠. 이렇게 슬슬 하면 그냥 고랑이 돼버립니다. 아주 간단해요. 밭을 크게 하신 분들은 뭐 또 연장들이 좀 필요해요. 네. 텃밭 뭐 한 10평, 제가 이거 15평 되거든요. 텃밭 작게 할 것 같으면은 호미하고 이 손만 있으면 다 해결됩니다. 간단하게 조경은 제가 또 만들어야 되고요. 손으로 슥슥 하니까 좀 고랑이 돼보죠. 간단합니다. 혹시 뭐 고추 뽑고 공간이 남는 분 있잖아요. 요리 밭을 만들어 가지고요. 요 폭은 한 6, 70cm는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여기까지요. 요 정도 같으면 열무 한 두 고랑 갈아도 돼요. 어떻게 가냐면 제가 저녁에 보고 오늘에 내일 올려드릴게요. 요 가 쪽에 골 하나 타고요. 가에 골 하나 타고 여기 좀 가 쪽에 골 하나 타면 돼요. 그리고 여기 중간에는 물을 제가 주는 공간 만들 거라요. 그러면 여기가 요 공간에서 자라고 요 자라잖아요. 물을 주면 물이 여기로 싹 다 가거든요. 그러면요, 열무들이 엄청나게 잘 자랍니다. 요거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엄청나게 커요. 나중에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늘 제가 열무 밭 만드는 거 보여드렸습니다.